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도 어, 8월 22일 금요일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오늘도 어, 하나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시편 83장 아, 13절부터 할 차례입니다. 어제는 이제 내용이 그, 그 적들이 예, 이제 동맹을 맺었죠. 동명을 뭐 천지 그래서 이제 그 부족들의 그그 그, 이름들을 거론 했었어요 그래서 그 자들에게 먼저 하나님께서 하셨던 대로 해 주시라고 하는거 그래서 그 자들이 이렇게 말한다 we will take for our own the land that belongs to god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땅을 우리 것으로 빼앗자 뺏을 응? 아, 거다 이렇게 하는 내용으로 끝났어요 이제 그래서 scatter them like dust, oh God, like straw blown away by the wind. scatter them, 그자들을 흩어 주십시오, like dust, 먼지처럼 흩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흩어 주는 게 맞죠. 제가 이렇게 우리 말을 그냥 우리 가족끼리만 쓰고 안 쓰다 보니까 언어 능력이 자꾸 떨어져. 예, 매끄럽게 말하는 거 그냥 말은 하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뭐어 문장 하는 거가 좀 구사력이 좀 떨어지더라고 자꾸. 그러니까 아, 여러분께서 고양해 하시고 지금 그 매끄러운 말로 이렇게 바꾸시면 돼. 오갓 하나님이시여. 라이크 like 스트로 또 스트로처럼 이 밀집처럼 흩트십시오 그들 그 자들을 근데 밀집 뭐냐면 불어넣어야 날린 날린 밀짚이야 모에 바이 더 윈드 바람에 날린 밀짚처럼또 먼지처럼 그 자들을 흩어주십시오 as fire burns the forest as flames set the hills on fire chase them away with your storm and terrify them with your fierce wind 여기까지좀 길지 에즈, 파이어가 불이 번즈 더 포리스터. 요게 파이어가 동사고 번즈가 동. 아 아니지 주어고 어, 요 번즈가 동사잖아요. 그래서 파이어가 불이 번즈 태웁니다. 더 포리스터 숲을 숲을 태우듯이. 또 플레임즈, 플레임이 화염이 셋. 요게 동사에 셋이. 더 힐즈 산들을 온 파이어 불로 듯시 chase them away. 그자들을 추격해 주십시오. w i t h your storm. 당신의 그 폭풍으로 추격해서 and chase 하시고, terrify 하는 거야. chase 하시고, 추격하시고, terrify them. 그자들을 떨게 해 주십시오. 뭘로? 위 다음 걸로. your fierce wind. 당신의 사나운 바람으로 그자들을 떨게 해 주십시오. Cover their face with shame, O oh Lord, and make them acknowledge your power. Cover their face. 그 자들의 얼굴을 with shame, shame으로 덮어. Cover with t e i r shame으로 덮으셔야 그 자들의 얼굴을 부끄러움으로 씌워주, 덮어 씌워주십시오, O oh Lord, 주님이시여. And 그리고 make them. 에크 날리지, make t h e 그자들이 에크 날리지하게 만드시는 거야, 사역에 시키는 거야. 그래서 여기 투가 없는 거야 여기 앞에 동사가 늘어지게 하려면 투가 붙어야 되는데 투가 없잖아. 그럼 사역 동사다 사역 동사가 make, have, let 세 개다. 그런데 그 사역 동사는 뭐를 시킨다고할 때는 이런 형태로 나온다 이거지. 그래서 그자들이 인정하게, 인정하게 your power 당신의 권능을 인정하게 만드십시오 May they be defeated and terrified 아, forever 아, 여기까지는 보이는군요 May they 그자들이 be defeated 패배하고 terrified 떨게 forever 영원히 떨게 하길 빕니다 떨게 떨기를 빕니다. 그들이 패배하고 떨기를 빕니다. 조절 좀 하고요. 미데이타이 그들이 죽기를 빕니다. 어떻게 인 컴플리트 디스그레이스 인 디스그레이스에 그럼 치욕스럽게인데 요 컴플리티 하나 더 들어간 거야. 그래서 그들이 치욕스럽게 메이데이 다야 그들이 죽기를 비는데 인 디스그레이스 치욕스럽게야 근데 더요 컴플리션 추가한 거라고 보시면 돼. 그래서 컴플 완전히 수치스럽게 죽기를 빕니다. 메이 데이 노댓유 얼론 나더 로드 어 수프림 러 오버 올 디어스 Mayday. 그들이 노 no. n o w that을 알기를 빕니다. Yeah? that이 뭐냐? You, are, you alone are the Lord. 당신만이 the o d 주님이라는 걸 알기를 빕니다. 근데 콤마가 있지. 그럼 주님이 어떤 분이시냐 이거야. Superim ruler라는 거야. 최고의 통치자란 통치자이신 주님이야. 근데 어디에 오버 올디어스 온 땅에 온 땅의 최고의 통치자이신 주님을 주님이야. 그게 누구야? 당신만이 당신만이 이 주님이신데 땅의 최고의 통치자이시다. 이렇게 해서 이제 83장 끝났고 84장으로 들어갑니다. 오늘은 그래도 좀 문장이 간단간단하죠. 딱딱 끊어지지. 문장이 긴게 있어도. Longing for, Long for 열망이야. 간절히 바라는 거. 열망. God's house. 하나님의 집을 열망함. How I love your temple, Lord Almighty. 이제 감탄문이잖아요. 그래서 하우가 나와서 그럼 하와이. 그럼 참으로 또는 진정으로 이런 뜻이지 참으로 진정 I love 저는 사랑합니다 Your Temple 당신의 성전을 l o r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여 How I want to be there. How I want 참으로 저는 원합니다. How I want 참으로 정말로 원합니다. To be there 거기에 있기를 그러니까 성전에 하나님 성전에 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I long, long to be the Lord's temple. 여기서 long은 이 동사로 쓴 거예요. 그래서 열망하는 거야. 간절히 바라는 거. 그래서 I long to be. 제가 있기를. to be야. 있게 되기를 빕니다. 아, 아니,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열망합니다. 바랍니다. 똑같이 여기 want나 똑같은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자꾸 속에서 <laughs> 어, 편집 못해서. In the Lord's temple. 어디에? 어디에 있기를 열망하냐면 In the Rose Temple 주님의 성전에 있기를 열망합니다 제가 With my whole being I sing for joy to the living God With, with my whole being 여기까지는 수식어예요 그래서 저의 온몸으로 I sing for you 제가 즐거이 노래 부릅니다 To the living God 살아계신 하나님께 Even the sparrows have built a nest, and the swallows have their own home. Even, 심지어 the sparrows, 참새들, 참새들이 have built a nest. have built, 아니, 완료 썼어요. 그러니까 지었습니다. A nest, 둥지를 지었습니다. 참새들도. 그리고 the swallows, swallow는 제 입이에요. 근데 이제 동사로 쓰면 swallow는 이제 삼키는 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명사기 때문에 더 swallow. 그래서 이제 제비 제비들도 have their own home. 자기들의 집이 있습니다. They keep their young near your altars. 아, 여기 조절을 좀 할게요. They keep their young. near your altars, Lord Almighty, my King and my God. 대인, Day. 대인은 이제 여기 위에 나왔잖아요. 스페로우하고 스왈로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이 스왈로우와 스페로우가 keep 지킵니다. 대어 영, 대어 영이면 새끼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들 새끼를 지킵니다. near your altars, 당신 재단 옆에서. 그러니까 얘들이 챔새와 그, 그 제비들이 집을 지은 거야. 그러니까 올재단 근처에다가 집을 지었어요. 뭐 처마 밑에 졌든 나무에 졌든 거기에 졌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그 새들도 날아가는 새들도 집이 있다는 거를 이제 설명하는 거죠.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거지. 근데 우리 그러니까 우리를 좀봐 주시라는 거지. 로도 얼마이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 마이 킹 저의 왕이시며 마이가 저의 하나님이시여 하우 해피 아 도즈 후 리브 인 유어 템플 올웨이즈 싱잉 프레이즈 투유 하우 해피 여기도 이제 감탄문으로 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참으로 행복합니다. 참으로 행복합니다. 아 도즈 도주. 누가 도즈가 도즈들이 아 행복합니다. 그데 도주가 누구야? 후를 써서 설명하는 거야. live in y 당신 성전에 사는 살고 있는 그 사람들이 참으로 행복합니다. 이제 콤마가 있어. 그러면 또 보충 설명 always singing praise to you 항상, always, 항상 singing praise 찬양의 노래를 부르면서 to you 당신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면서 성전에 사는 그 사람들이 행복합니다 어. 그 다음에 How happy are those whose strength comes from you who are eager to make the 어, pilgrimage Pilgrimage 단어가 어려워요 Pilgrimage to Mount Zion 이렇게 Pilgrimage 이렇게 단어도 어렵고 새로 나오는 거 이런 거는 제가 찾아놨어 성지순례 참배 요거 제가 오래 전에 찾아놓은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그냥 지금 또 보니까 생소한 거지, 저는 또. 근데 또 이거 지나가죠? 몰라. 있는 거, 잊어버리는 거야. 이걸 어떻게 알아? 한번 나온 단어를. 천재도 아닌데. 그러니까 문장만 들어오면 돼. 그러면 단어는 그냥 수주로 찾으면 되고. How happy야, 도즈도즈가 those? 행복하다, 참으로. 도즈가 누구야? Who's strength, comes from you. 그들의 그 힘이 카무즈 프롬뉴 당신께서 당신께로부터 온그 사람들이 행복하다. 그데 그러면 이게 우리 말로 풀어야지 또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신 그 사람들이 행복합니다 참으로 행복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또 이제 콤마가 있어 그러면 또 이제 설명 보충 설명 후아 근데 그들은 아 이거야 이것두 이거 비이거투면 간절히 바라는 거예요. 간절히 바랍니다. 그들이 비이거투, 간절히 바랍니다. 이게 롱퍼나 마찬가지예요. 롱투나. 그래서 그들이 간절히 바랍니다. 뭐하게? To make the, pilgrimage. make the pilgrimage를 만드는 걸 간절히 바라는 거예요. 그들이. Pilgrimage가 술례술례를 순례. 하는 거를. To 어디로? To Mount Sion. 시온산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시온산이 여러 번 계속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거처 하시는 산이야. 하나님께서 내려오신 산. 그러니까 이제 성지가 된 거죠. 그래서 성, 그 시온산, 그 성, 성스러운 산으로 순례를 아, 가기를 갈망합니다. 그들이. As they pass through the dry valley of Becca. 음, 아직 안 끝났는데, 여기 아, 에즈, 데이 그들이 이제 지금 이게 이 행복한 사람들, 요 행복한 사람들 그들이 패스스루 지나가 더 드라이 벨리오 벳카, 더 드라이 벨리오 벳카 바카를 한 단어로 보셔야 돼. 그들이 패스스루 지나가는 통과해 가는 거야, 더 드라이 벨리오 바카를. 그러니까. 건조한 그 백화 지역, 백화의 건조한 땅을, 건조한 지역을 통과할 때, 지나갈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나갈 때, 조절을 하고요. 넘어갑니다, 페이지가. 아, 넘어가는 건 아니고, 옆으로 가는 거지. 아유, 잘안 돼서. 자, 아, 됐어요. it it becomes a place of springs. the autumn rain fills it with people. 아, pools. it 그곳은 it becomes a place야. 이시 그것이 become 되는 거야. 어, place 어, place of springs를 한 단어로 봐야 돼. 어, place of springs가 되는 거야. 그곳이. 우리가 지나왔잖아. 그들이 그들이 행복한 사람들이 스이 시온산으로 가려고, 그러니까 성지 순례를 순례하는 것을 갈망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이 패스스로 아마 지나가 통과해가 더 드라이 벨리 바카, 바카를 지나가야만 마운트 시온으로 시온산으로 갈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벨그 그 건조한 바카 지역을 지나갈 때 이런 말이란 말. 이에요 그래서 지나갈 때. 그 곳이, 이슨, 그러니까, 바카 지역을 얘기하는 거예요그 바카는 becomes 되는 거야. A place of a spring. Springs, 요 place of s p r i n g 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샘터가 된다는 거지. Springs, 샘들이 있는 장소가 된다는 거야. 응? 그러니까, 건조한 땅인데, 그, 그 곳이, 그 사람들이 들, 지나갈 때, 그 사람들이 건조한 땅을 지나갈 때, 그곳이 어 플레이스 오브 스 s p r 가 된다는 거예요. 물이 있는 그러니까 샘터야. 샘터가 되는 거야. 샘터가 됩니다. 근데 세미콜론 지금 상세 설명이야. 어떻게 돼서 그러면 샘터가 되느냐. The autumn rain The autumn rain f i 이게 주어잖아요. 가을비가 f i l l 이시 여기에서 백화야. 이 그냥 단어 하나가 그냥 나오는 게 없어요. 하, 확실하게 뭔가를 지명을 해 거저 나오는 게 없어요. 이슬 이신 백화를 얘기하는 거야. 건조한 땅 백화. 이 백화를 필드 채워 이 가을 비가 그곳을 채웁니다. 몰로 윗 풀즈. 웅덩이들 풀이잖아 수영을 할수 있는 정도를 풀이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물큰물 물 웅덩이를 만든 거 비가 와서 그 웅덩이 웅덩이들을 만들어 놓은 거야. 그렇게 해서 이이 이 물이 넘쳐나는 거지 그 지역이 이 사람들이 행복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성전에 사는 그 행복한 사람들이 성지순례를 가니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이걸 보면은 축복이란 이런건 없어도 딱볼 수가 이 내용을 보면 알 수가 있는 거지. 그곳을 그 건조한 지역을 become the place of springs를 만들어 주셔서 become이 돼. 샘터가 돼. 그 어떻게 되는 거냐? 더 autumn rain이 가을비가 f i l s 그곳을 채웁니다 with pools. 즉, 웅덩이들로. 웅, 웅덩이들이 여러 개야. S가 붙었잖아. 그러니까 그곳을 가을 비가 내려서 물웅덩이를 만들어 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순례자들이 지나갈 때 네? 물이 충분하다는 거지 마시고 먹고 할수 있게. 아이 얼마나 이 놀라운 축복입니까. 조절 좀 하고요. They grow stronger as they go. They will see the God of God's own Zion. 그렇게 해서 they, 그들은 이제 이 순례자들 그들은 grow stronger 더 강해집니다. g stronger grow 자라는 거니까 강해지는 거야. 그들이 그, 그 사람들은 그 행복한 사람들은 g 순례자들은 stronger 더 강해집니다. as they go. 그들이 갈 때. 그들이 이제 거기를 지나갈 때 강해진다. 먹고, 충분히 물을 마시고, 먹고 하니까 강해지는 거야. 쉴 수도 있고. They will see. 그래서 그, 그 사람들은 윌 i 보게 될 겁니다. 볼 겁니다. 더 갓. 그 하나님을 보는 거야. 누구의 of 갓. 온 시온. 신들의 그 하나, 신들의 하나님을 뵙, 뵙게 될 거다. 그러니까 누구의 신이야? 우리의 신이지. 우리의 하나님이지. 온지온, 지온에서, 지온산에서, 시온산에서, 하, 모든 천상의 모든 신들의 신인 하나님을 뵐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Here my prayer. 이제 내용이 좀 바뀝니다. 이제 끝났고, Here my prayer. Lord God Almighty. Listen, O God of Jacob. Here my prayer. 제 기도를 응? 들으소서, 로드가 주 하나님 전능하신 올마이티 리슨 들으십시오, 귀 기울여 들어주소서. 요 마이 프레이어가 이제 생략된 거라고 봐야죠. 리슨 제 들으시 들어주십시오, 귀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오가더 제이콥 제이콥의 하나님이시요. 블레스 아우킹 오가 아그 조절을 좀. bless our king o oh god the king you have chosen bless our king 저희의 왕을 축복해 주십시오 o oh god 하나님이시여 the king you have chosen 그 왕이야. 더는 이제 그 누군지 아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더가 붙는 거야. the king 그왕그 그 왕을 말합니다. 누구냐면 그 왕은 you have chosen이야. 당신께서 뽑으신 완료야 뽑으신 뽑아 놓으신 그 왕을 말입니다. 그 왕, 우리의 왕이 이스라엘의 왕인 거야. 하나님 뽑으신 그 왕을 축복해 주십시오. One day spent in your temple is better than a thousand anywhere else. One day. One day spent야. 하루를 하루를 스펜트 인 유어 템플. 그러니까 여기서 요 스펜트는 이제 과거인데 동사인데 요 이지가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지가 본 동사가 되는 거야. 이지가 본 동사야. 그래서 여기 템플까지가 주어야. 그래서 원데이 스펜트 인 유어 템플. 당신 성전에서 보낸 하루가 하루가 이지야. 배로더좋습니다대 데니아보다 데는 뭐냐? 1 0 0 0애니0어 엘스, 그 다른 어떤 곳에서 그밖0 곳에서 천일을 보내는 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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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어떤 곳에 천일보다도 더 좋습니다. i s i w b e t o t e u l d rather. a t a t h yeah, I would rather. I t h e I would rather. o d a t h e a t h e o u d a t e o f t h e o d a t h e o u a t h e o l h I o u d t h e I o a t h e o l d t h I o a e I o l t h e I w h e I w o t h e o d t h e w o u e r I w o u t h e I would rather. I 뭐 would rather. I would rather. I would rather. I w o u l I would rather. I would rather. I would rather. t h a would rather. 아이 우드레 스탠드. 우드레 스탠드 요 동사. 우드레더 샌드 쓰는 게 쓰는 게더 좋아요. 어디에서? at the 오브 더 하우스 오브 마이 갓. at the g 야 문에서. 근데 어디에? 오브 더 하우스. 집에. 근데 누구의 집에? 오 마이 갓. 우리 제 하나님의 집에 문 앞에서 서 있는 게더 낫다. 차라리 된 이야 보다. Den이 뭐냐면, live in the homes. 집에서 사는 것. 누구의 of the wicked. 사악한 자들의 집에서 사는 것보다. 하나님 집에, 나의 하나님인 집에, 문 앞에 서 있는 게 차라리 더 낫다. 서서 지내는 게. The Lord is our protector and glorious king. Blessing us with kindness and honor. The Lord 주님께서는 이제 our protector 저희의 보호자이시며 and glorious king 보호자이시며 또 영광스러운 왕이십니다. 근데 콤마가 있어 어떤 왕이 어떤 영광스러운 왕이냐? Blessing us 저희를 축복하시는 뭘로 with kindness and honor. 친절과 영예로 저희를 축복하시는 영광스러운 왕이십니다. He does not refuse any good things to those who do what is right. He, 그분께서는 doesn't refuse, 거부하지 않으셔. Any good things, 어떤 좋은 것을 거부하지 않으신다. 누구에게? To those, t 즈에게 도주가 누구냐면 후두 하는 사람이야. 도주는 후두야 하는 사람이야. 근데 뭘 해? 두 아시아 와스라는 거야. 와즈라야. Right? 옳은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애니굿 g 좋은 어떤 것도 거부하지 않으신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시 다즌 리퓨즈 애니굿싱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것을 거부하지 않으니까 좋은 것을 주시는 것을 거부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거 좀 의미가 생략된 거야. 좋은 것을, 어떤 좋은 것도 주시는 것을 거부하지 않으신다. 누구에게? 도주들에게. 도주 누구야? 후두, 하는 사람이야. 두 왓을 하는 사람이야. 후두왓, 와시모야, 이즈라이시다. 옳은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은 것을, 어떤 좋은 것도 주시는 것을 마다하지 않으신다. 다 주신다. 이런 얘기지. 그래서 여기 애니굿 g 즈 o d 에 거부한다는 것은 주시는 걸 거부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거를 인지하시면 되고 Lord Almighty, how happy are t h o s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이시여. How h 참으로 행복합니다. Those, 아, 도즈. 가 참으로 행복합니다. t h 는 누구냐? Who trust in you? 당신을 신이 많은 당신을 에, 그 믿는 당신을 믿는 믿는이나 뭐 신이 많은이나 똑같은 얘기죠 당신을 믿는 사람들이 참으로 행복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끝났습니다 한 페이지가 자 오늘 내용은 내용이 참 오늘은 부드러운 내용이었어요 그렇죠? 뭐 이렇게 복잡스러운 내용이었고 그냥 마냥 좋은, 마냥 좋은 그런 응? 내용이었어. 근데 이제 그 문장이 달락 예, 끊어져 있어요. 끊어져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의미는 정확하게 파악이 돼야 되죠. 이렇게 흐름이 이게 무슨 흐름인가? 어? 아, 그냥 그냥 읽어만 갈수 있어요. 책이라는 거는 그냥 읽어만 갈수 있어 모든 책이 그렇지만 그 안에 있는 그 내용 의미를 파악했을 때. 우리가 감동이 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우리가 성당이나 교회에 가서 하나님 말씀을 들어요. 목사님이나 신부들, 그것도 유명한 사람들의. 근데 우리가 쫓아다니지. 그, 하나, 그분들의 말씀으로, 그들의 말씀을 듣고, 그분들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감동감화 돼서, 그냥 감동받으려고 하지. 그렇게 저도 그 예전에 그런 적이 있는데, 실상은 그렇게 해서 감동감화가 오는 거는 오래가지 못하다는 거예요. 내가 이 성경을 보면 볼수록 그 안에서 그 성경에 있는 그 말씀 자체로 감동 감화를 받아야 그게 오래가고 그리고 그게 진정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라는 거를 그걸 우리가 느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정말로 이 성경 자체로 어느 그뭐이 누가 설교하고 강론하고 하는 거에 그뭐 경험담 뭐 이런 걸로 해서 길 늘어지잖아 그런 그런 그이 첨가된 그런 말에 의한 게 아니고 단 순수하게 이 성경에 쓰여 있는 이 내용만 갖고 감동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그럴 때 우리는 진정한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럴 때가 오실 거예요. 울컥할 때가 있을 거예요. 이 하나님 성경을 보면서 여러분 다 같이 그렇게 되길 우리 기도하면서 하루 삽시다. 내일 뵙겠습니다.